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오늘은 저의 무쇠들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결혼을 하고 무쇠를 야금야금 모았는데 일단 예뻐 보이고 유행하는 것들을 구매했어요. 무쇠 냄비와 팬을 9개 정도 가지고 있지만 모든 제품을 잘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가진 무쇠들을 소개해드리고 무쇠에 입문하고 싶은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3가지도 말씀드릴게요. 무쇠 브랜드를 운틴, 롯지, 스타우브, 스켑슐트, 르크루제 이렇게 5가지 브랜드의 제품을 가지고 있어요. 제품들을 차례차례 소개해드릴게요. 운틴 무쇠 들어보셨나요? 이 친구는 생무쇠로 시즈닝이 조금 힘들긴 하지만 길들이면 이만큼 좋은 게 없다고 해요. 저는 부침개나 삼겹살을 구워서 먹을 때 잘 쓰고 있어요. 약간 오목하고 깊이가 있어서 볶음 요리에도 사용하기가 좋은데 이 제품은 시즈닝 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첫 무쇠로 추천하진 않아요. 처음부터 무쇠에 대한 인식이 들러붙고 안 좋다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생겨버리면 계속 사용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사실 무쇠를 쓰는 이유는 사실 코팅팬보다는 훨씬 안전하잖아요. 코팅팬에 안 좋은 물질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알면서도 계속 사용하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텐팬과 무쇠를 하나둘씩 사게 된 것 같아요. 이 운틴 무쇠는 무게는 약 2.3kg입니다. 길이는 대략 26cm 정도 돼요. 삼겹살 같은 걸 많이 구워 먹어서 기름기가 좀 묻고 시즈닝이 되고 나면 나중에는 닭볶음탕이나 이런 걸 따뜻하게 먹을 때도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이 롯지 제품은 아마존 직구로 저렴하게 드렸는데 처음에는 고기도 굽고 전도 부쳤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손이 잘 안 가는 제품이에요. 고기를 구웠을 때 맛은 르크루제가 월등히 좋고 저는 스텐팬이나 소량이라면 스켑슐트 계란말이팬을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손님이 오셔서 많은 양의 전을 부쳐야 할 때 그때는 롯지가 이렇게 크기가 크니까 종종 꺼내서 사용하고 있어요. 크기를 한번 재보자면 약 28cm입니다. 무게는 2.5kg가 조금 넘어요. 근데 무쇠를 들이실 때 다양한 요리에 사용을 하시려면 팬의 깊이가 조금 있는 게 좋아요. 약간은 깊이가 있어야 볶음 요리도 하고 전도 부치고 고기도 굽기가 좋은데 이렇게 너무 얕은 후라이팬 느낌의 팬은 용도가 한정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깊이 있는 팬을 추천해드립니다. 저의 최애 고기 굽기용 후라이팬 르크루제 스킬렛이에요. 첫 무쇠로도 추천을 하고 이미 무쇠를 가지고 계신 분께도 추천을 해요. 에나멜 코팅이 된 무쇠라 관리도 쉽고요. 고기를 구우면 맛이 정말 달라요. 제가 스텐팬도 코팅팬도 다른 무쇠들도 정말 많지만 고기를 구울 때만큼은 르크루제 스킬렛에 굽고 있어요. 굽고 나면 세척도 정말 편합니다. 별도의 시즈닝도 필요하지 않은 제품이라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크기가 약 23cm로 약간 작은 편이고 무게도 1.93kg라 손목에 큰 부담 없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스타우브 타원형 stackable dish는 플레이팅을 할 때 잘 쓰이고 또 음식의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하고 싶을 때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치킨을 담아서 먹기도 하고 더덕구이를 따뜻하게 먹기도 하고요. 전을 담거나 생선을 담거나 찹스테이크, 커리 같은 걸 따뜻하게 먹을 때 사용하고 있어요. 이 제품은 무쇠의 기능적인 부분보단 온도 유지와 예쁨이 <laughs> 크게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남편 거랑 제 거 이렇게 두 개를 구매해서 플레이팅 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크기는요. 손잡이를 제외하고 한번 재볼게요. 20cm가 살짝 넘고요. 세로 길이는 15cm예요. 무게는 1.15kg입니다. 제 무쇠 중에서는 아마 크기가 가장 작으니까 가장 가벼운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스타우브 제품 중에서 저의 최애는 꼬꼬떼입니다. 남편이 입맛 없을 때, 제가 반찬하기 힘들 때 솥밥 하나면 정말 실패한 적이 없고 항상 최고의 밥상이에요. 밥이 맛있으면 반찬이 여러 가지 없어도 사실 괜찮잖아요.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고 또 밥이 엄청 금방 완성돼서 저희가 진짜 애정하는 냄비예요. 소고기 솥밥이나 명란솥밥을 가장 자주 해먹고 있어요. 신혼부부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아이템입니다. 식탁이 풍성해 보이고 맛도 있고 요리하는데 시간도 절약되고 정말 최고예요. 단점이라면 밥을 두 그릇씩 먹게 돼서 포동포동해질 수도 있어요. 이 제품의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요. 16.5cm가 나오네요. 뚜껑을 제외한 무게는 1.7kg입니다. 뚜껑을 합하면 2.6kg가 되겠네요. 기능적인 면도 정말 좋지만 예쁘기도 예쁘고 이렇게 손잡이도 꼬꼬로 바꿀 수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제가 진짜 애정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시스테라 전골 냄비, 이건 대용량의 요리를 할 때 종종 사용하고요. 뭉근하게 푹 끓일 때 재료의 본연의 맛을 많이 내고 물을 적게 사용하는 요리를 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사태전골이나 닭죽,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만들 때, 감자탕, 닭볶음탕을 먹을 때 식탁 위에 그대로 올려도 차림새가 나쁘지 않아요. 손님이 오실 때도 잘 쓰고 있어요. 스타우브 제품들은 에나멜 코팅이 다 되어 있어서 관리를 하기도 편합니다. 특별히 따로 시즈닝을 할 필요가 없어요. 크기를 한번 재보자면 가로 길이가 대략 28.5cm가 나옵니다. 무게는 뚜껑 없이 쟀을 때 3.3kg가 살짝 넘습니다. 뚜껑까지 하면 제 저울로 재어지지 않는 걸 보니까 5kg가 넘는 것 같아요. 제 저울이 5kg까지 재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살짝 무거운 편입니다. 살짝 무거워서 엄청 자주 사용하는 제품은 아니라서 첫 번째 드리기보다는 무쇠를 사용하시다가 이런 커다란 전골 냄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그때 필요성이 생겼을 때 구매하시길 추천해드릴게요. 이 스켑슐트 무쇠는 제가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이 계란말이팬, 제가 정말 애정하는 제품이에요. 의외로 스켑슐트 무쇠가 저는 운틴보다는 길들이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계란 후라이나 계란말이가 잘 돼요. 맛도 있고요. 무쇠에 계란 후라이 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요. 또 저희는 2인 가구라 소량의 볶음 요리를 할 때도 쓰기도 하고요. 지난 겨울에는 호떡을 구워 먹을 때 잘 사용했어요. 사이즈가 딱 좋아서 요모조모 잘 쓰여요. 하나 있으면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 강추합니다. 무게는 1.83kg이고 계란말이 팬치고는 좀 무거운데 장갑을 끼고 양손으로 잡는 걸 추천드려요. 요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가로 길이는 내부가 대략 20cm가 살짝 넘습니다. 20cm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6cm. 재는 거에 따라 살짝 오차가 있을 순 있겠지만 가로 20cm에 세로 16cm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각팬이에요. 스켑슐트 깊은 후라이팬, 굉장히 깊이가 있어서 낙지 볶음이나 닭볶음탕 또는 약간 기름기가 있는 요리를 해먹을 때 사용했어요. 뚜껑이 있어서 양념이 있는 요리를 하고 또 익히기에도 편하더라고요. 이 팬의 용도가 시스테라랑 겹쳐서 이때까지 자주 사용한 편은 아니지만 튀김 요리를 할 때 특히 약과를 튀길 때만큼은 우리 집의 1등 공신입니다. 깊이가 있는 팬에 고온으로 튀겨야 하는 튀김 요리에는 무쇠의 온도가 잘 떨어지지 않아서 재료가 골고루 잘 익어요. 그래서 저는 요것도 추천하는 편입니다. 스켑슐트가 제가 느끼기에는 에나멜 코팅이 되어 있는 르크루제나 스타우브가 아니라면 길들이기가 좀 쉬운 편인 것 같아요. 무쇠로 계란 후라이가 어렵다라는 후기가 많았는데 저는 스켑슐트는 길들이기도 편했고 금방 계란 후라이 같은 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켑슐트 브랜드 굉장히 추천합니다. 단점이라면 이 제품이 좀 많이 무거워요. 무게를 한번 재볼까요? 뚜껑이 없이 거의 3kg 정도입니다. 아마 뚜껑을 올리면 무게가, 뚜껑은 무쇠가 아니라서 뚜껑을 올려서 쟀을 때 대략 3.8kg입니다. 무겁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기는 좀 어렵지만 맛 때문에 무쇠를 포기할 수가 없어요. 입문하시는 분께 가장 추천하는 세 가지만 뽑으라면 제가 가진 것 중에서 1등은 스타우브 꼬꼬떼입니다.
2등은 르크루제 스킬렛. 고기 구울 때 맛이 진짜 달라요. 꼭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스켑슐트 계란말이팬입니다. 스캡슐트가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계란말이팬은 집에 꼭 하나씩 있는 제품이잖아요. 계란 후라이를 할 때 무쇠로 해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합니다. 물론 무쇠의 단점은 무겁다, 생무쇠일 경우 특히 관리가 어렵다, 이런 단점들이 있지만 음식이 맛이 있다는 장점이 너무 커서 저는 무쇠를 굉장히 좋아해요. 새댁에게 음식의 손맛과 대단한 노하우를 기대하긴 좀 어렵고 좋은 장비로 맛있는 식탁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오늘은 저의 무쇠 추천 영상을 촬영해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요즘 미세먼지가 너무 많으니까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